파란 봉지에는 석화가 들어있고요. 까만 봉지에는 가리비가 들어있습니다. 그냥 삶아도 되는데 그냥 삶으면 먹을 때 뻘이 막 조개에 묻거든. 약간 이렇게 삶기 전에 솔로 살살살살 문질러서 뻘을 빼주고, 너무 빡빡 안 문질러도 돼. 꺼주세요. 쭉 넣어. 그리고 여기에 관자가 있어. 관자가.
응?
여기에 위아래 관자가 딱 달라붙어 있어서 아무리 뜯어도 안 떼져요. 그래서 관자 있는 부분, 요 부분에
가위 말고 저걸로 하면 안 돼?
뭐 걸로 해도 되고, 가위로 해도 돼.
이빨 다 나와.
이건 그렇게 단단하지 않아. 가위로 그냥 칼을 집어넣어도 되는데, 칼 집어넣으면 여기가 틈이 비스듬하니 들어가다가 삐끗해서 손을 다칠 수 있으니까 여기만 잘라주면 요 틈으로 칼을 이렇게, 틈이 안 보이면 좀 더 잘라도 되고,
그러래?
그 다음에 여기를 틈이 보이냐, 틈 집어넣은 다음에 관자 부분만 딱 떨어뜨리는 거야. 관자 부분 떨어뜨리면 바로 이렇게 뚜껑이 딱 열리지.
이렇게 하면
깠는데 굴이 없어. 깠는데 빈 굴이. 우리같이 뭐 저 위에 애들 왔나 보네.
그러니까 내 스타일인 거 아니야? 안 눌러도 된다. 그런가?
그러니까 사진도 있는데 못 바꿔.
바꿔달라 그래. 왜?
뽑기라서. 근데 치바연 안 돼. 근데 안 먹게 좀. 응. 쌤이 어제 다 적어왔어. 적어봤어.
아닌가? 이름이 굴이야?
응, 석화.
그렇지.
돌처럼 생겼다 해서 굴이래.
돌은 굴 아니잖아.
굴이야. 고맙습니다.